우리 실로암 귀한 찬양 감사합니다. 은혜 아니면 나 서지 못한다. 우리 이제 나서지 못하는 게 아니라 나 서지 못한다 라는 그 고백을 우리 뭐 찬양 대원분들도 온 목소리 다해 표정 다해 마음 다해 고백하셨지만 우리 또 지휘해 주시는 분께서도 온 몸을 다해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 없다는 것을 표현해 주셨어가지고 제가 이제 이 단에서 우리 지휘하시는 분의 그 모습을 보면서요, 아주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이 찬양도 너무 귀한 찬양이죠. 은혜 아니면 나서지 못한다. 십자가의 그 사랑, 그 능력으로 나의 노력과 의지가 아닌 오직 주님의 그 뜻 안에서 의로운 자라고 말씀하셨다라는 이 놀라운 하나님의 은총의 고백을 온몸 다해 정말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우리 그거를 보시는 찬양대원의 표정을 보니까요, 막 그 표정을 보는 것도 참 너무 좋았습니다. 그 감격이 전달되면서 그 감격이 전달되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께서도 기쁨 가운데 찬양을 받으셨으리라 믿습니다. 네, 우리 이영범 집사님이 이제 그 연주가 있으셔가지고 특별히 학교 동창이라고 제가 들었습니다. 네, 제가 이제 이영범 집사님한테 들었는데요. 보니까 제가 이전에 있던 청운교회에서 지금 봉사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이영범 집사님을 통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저분이요, 대단하신 분이시더라고요. 아무도 모르시잖아요. 혹시 저분 성함 아시나요? 죄송하지만 저도 성함을 모르는데 저 성함을 검색하면은 약력이 쫙 나온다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거를 내세우지 않고 나의 노력과 의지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나는 선다라는 그 고백을 정말 보여주셔서 참 감사합니다. 한번 왔다 가시는데 이런 열과성을 해주시니 너무 감사하고, 지난번에도 오셨었죠. 지난번에도 오셔가지고 저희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셨는데 참 감사합니다. 생각 같았으면 저희 교회가 부흥을 해가지고요, 3부 예배가 신설되고 신설된 3부 예배 지휘자로 오시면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도 한번 가져봤습니다. 지금 저희 교회 지휘자 1, 1부, 2부 지휘자분들이 참 다 좋습니다. 다 좋습니다. 반주자 하시는 분들도 다 좋고요. 그 친구분까지 이렇게 좋으시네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아주 큰 은혜입니다.
이번 한 주간 저희가 외칠 그 내용은요, 하나님의 선물을 돈으로 사려고 하지 않겠습니다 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돈은요, 돈만 지칭하는 것이 아니라 돈으로 대별될 수 있는 나의 공로, 내가 가진 것, 나의 업적, 이 모든 것을 다 포함하는 의미로서의 돈입니다. 좁은 의미로서의 돈이 아니라 나의 공로, 노력, 의지 그런 걸 다 포함하는 단어로서의 돈이고요. 하나님의 선물을 돈으로, 그러한 돈으로, 나의 노력으로, 나의 의지로, 나의 잘함으로 사려고 하지 않겠습니다 라는 그러한 고백이거든요. 우리 다 같이 한번 주보를 보시면서 가슴에 손을 얹고 한 절 외침을 함께 외쳐보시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선물을 돈으로 사려고 하지 않겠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단어가 성경에 한 5번 정도가 나오는데요. 먼저 전도서에 2번이 나옵니다. 전도서 3장 13절과 5장 19절에 나오는데요. 거기 보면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사람이 먹고 마시는 것과 수고함의로 수고함의 낙을 누리는 것이 하나님의 선물인 줄 내가 알았다. 오늘 교회 오시기 전에 여러분 아침 드셨습니까? 물이라도 한 잔 드시고 오셨어요? 그 먹고 마시는 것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의 수고함으로 낙을 누리는 것, 즐거움을 누리는 것, 그거 낙이라는 것, 그게 하나님의 선물이다라는 거예요. 비슷한 말씀이 전도서 5장 19절에도 나와 있는데요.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 재물과 부요를 그에게 주사 그로 하여금 능히 누리게 하시나니. 여러분, 먹고 마시는 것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게 가진 나의 소유를 주셔가지고요, 그것을 능히 누리게 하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내가 무언가를 가졌다고 해서 그것을 일평생 누릴 수 있는 것도 아니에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누릴 수 있도록 하시는데 그것이 하나님의 선물이다라고 이야기하고요. 그리고 자기 몫을 받아가지고 수고함으로 즐거워하는 것, 이거 하나님의 선물이다라는 겁니다. 내가 일일 근로자라고 하면 하루 종일 여러분 땀 흘려서 일을 합니다. 수고합니다. 근데 수고하고 난 다음에 그날 저녁에 나의 일당을 받을 때 얼마나 기분이 좋습니까? 이 수고함의 열매를 받는 거죠. 내가 흘린 땀에 대한 그 몫을 받아서 그로 인한 즐거움과 기쁨을 누리는 삶, 여러분 이거요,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이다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런 비유를 드셨죠. 한 부자가 많은 소출을 거두어 드립니다. 근데 그 소출을 넣어둘 공간이 없어서 창고를 짓죠. 그리고 새로 지은 창고에 그 많은 소출을 넣고 난 다음에 그것을 보고 막 뿌듯해하는 거예요. 이제 나는 편안히 내 여생을 즐길 수 있겠구나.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말씀하시죠. 그날 밤에 이 자의 생명을 취해가면 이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라는 겁니다. 하나님에게 부요하지 아니하고 사람에게 부요한 자는 그 재물 누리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것을 누리고 나의 수고로 인한 그 땀방울로 인한 열매로 인하여 내가 즐거움을 만끽한다면 이거 하나님의 선물이다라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신약으로 넘어가면요, 이것만이 하나님의 선물이 아닙니다. 요한복음 4장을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사마리아 여인과 대화를 하시는데요, 그 여인에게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물을 달라고 했을 때에 그 여인이 당신은 유대인 남자인데 어떻게 나에게 물을 달라고 하십니까? 라고 이야기할 때 예수님께서는요, 네가 만일 하나님의 선물과 또 내게 물 좀 달라 하는 이가 누구인 줄 알았더라면 너는 그에게 구하였을 것이요 또한 그가 너에게 생수를 주었을 것이다. 여기서 말하는 생수는 무엇일까요, 여러분? 영원히 목마르지 않게 하는 영생의 약속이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의 선물이다라는 거예요. 사마리아 여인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 여인에게 값없이 하나님의 선물인 영생의 약속을 주실 수 있는 분이시다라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 에베소서 2장 8절 말씀을 보게 되면 에베소서 2장 8절과 9절 말씀, 너희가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으니 이것이 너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이것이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치 못하게 하려 함이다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은혜에 의하여 하나님을 믿음으로 인하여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구원을 선물로 주셨다라는 겁니다. 나의 행위나 나의 공로로 받은 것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들은 내가 그것을 했다라고 자랑할 수 없다는 거예요. 내가 잘났기 때문에 그 구원을 받았다라고 이야기할 수 없다는 겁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신 선물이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말씀 보면 하나님의 선물은 성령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성령, 예수 믿는 자에게 주시는 거룩한 영, 그 성령이 우리 가운데 거하시죠. 이러한 것들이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먹고 마시는 일용할 양식을 주실 뿐만이 아니라 내가 흘린 땀방울로 인하여 즐거움을 누리게 하실 뿐만이 아니라 내 영혼을 살리시고 구원하시며 성령을 주신 하나님이신데 이 모든 것들이 우리가 누리고 있는 하나님의 선물이다라는 겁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뭘 잘해서 받은 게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가슴에 손을 얹고 외쳤습니다. 하나님의 선물을 돈으로 사려고 하지 않겠습니다. 값없이 주시는데 때로는 우리가 잘못 생각해가지고요, 이 하나님의 선물을 내가 무언가를 잘해가지고 열심히 해가지고 받으려고 하는 그런 생각들이 있다라는 거죠. 그 생각들을 던져버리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은혜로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하나님의 선물인 영생의 약속과 성령을 주시고 우리를 구원하셔서 하나님의 사랑받는 아들과 딸로 삼으셨습니다. 얼마나 기쁜지 모르겠어요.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 성경 말씀에 시몬이 등장합니다. 이 시몬은 평범한 이름이죠. 여러분, 예수님의 수제자 베드로도 그 이름이 무언가요? 시몬 베드로거든요. 사마리아 성에도 시몬이라고 이름하는 사람이 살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 시몬 어떤 사람이냐? 이 시몬은요, 마술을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정확하게 어떤 마술인지는 모르겠지만 속임수로 마술을 사람 앞에서 행해가지고요, 오늘 말씀을 보니까 사람들을 놀라게 하는 사람이라는 겁니다. 얼마나 놀라운 일을 했는지 이 사람은 스스로 큰 자라 이야기하고요, 사마리아 성 사람들이 높은 자든지 낮은 자든지 이 시몬을 따라다녔습니다. 그리고는 이 시몬을 향하여 당신은 지극히 크신 하나님의 능력입니다라고 막 이렇게 추종한 거예요, 여러분. 무엇 통해서요? 마술을 통해서 사람들을 놀라게 하는 사람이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놀라게 하다 이 단어가 그 사도행전에만 한 4번 정도 등장합니다. 놀라게 하는 경우가. 근데 어떤 경우에 등장하는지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 먼저 사도행전 2장에 성령을 받은 120명 문도들이 하나님이 주신 방언을 말할 때 그 방언을 듣는 사람들이 놀랐습니다. 왜요? 이 사람들 우리가 알기로는 갈릴리 출신인데 어떻게 지금 저들이 하는 말을 들으니까 우리 각 사람이 각 지역의 그 방언으로 말하는 것을 듣는다는 거예요. 이걸 보고 놀랐습니다. 또 사도행전 9장을 보면요, 사울이 다메섹으로 가서 예수 믿는 사람을 잡아 옥에 가두려고 가는데, 그런데 그러다가 사울이 예수님을 만났잖아요. 만나고 구원받고 난 다음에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깨닫고 난 다음에 사울은요, 바로 즉시 그 다메섹 도성을 다니면서 여러분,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십니다 라고 전했을 때 그 다메섹 성 사람들이 듣고 놀랐습니다. 이 사람 우리가 알기로는 예수 믿는 사람 잡아 옥에 가두려고 왔는데, 아니 이 사람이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다라고 증거하는 거 보고 놀란 거죠. 또 사도행전 10장을 보게 되면 베드로가 이방인 고넬료의 집에 가는데요, 그 고넬료의 청함을 받아서 그 고넬료 집에 가서 하나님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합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듣더니만 그 모여든 이방인들이요, 성령을 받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거를 보고 이 베드로와 함께 갔던 유대인 기독교인들이 놀라는 겁니다. 야, 하나님께서 성령을 이 이방 사람에게도 주시는구나, 깜짝 놀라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사도행전 12장을 보게 되면요, 베드로가 옥에 갇혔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지진을 일으켜가지고 옥문이 열리고 차고가 풀려가지고 베드로를 거기서 나오게 하셨어요. 근데 옥에 갇혀있던 베드로가 나와서 모여있는 성도들에게 찾아갔을 때 그 성도들이요, 옥에 갇힌 줄 알았던 베드로가 그냥 풀려나 밤에 집문을 두드리는 걸 보고 놀랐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모든 네 가지 예를 통해서 우리들은 무엇을 알 수 있습니까? 성경에 말한 이 단어 놀라는 거는요, 하나님의 역사를 보고 놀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 성령의 역사, 사람들을 받아들이는 놀라운 회심의 역사를 보고요, 놀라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이 사도행전 8장에서는 사람들이 누구를 보고 놀라는 겁니까? 하나님의 능력을 보고 놀라는 것이 아니라 지금 시몬이 행하는 속임수로 행하는 그 마술을 보고, 하나님을 보고 놀라야 될 것을 그 마술을 보고 놀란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보면 지금 이 마술사 시몬은요, 마치 이단과도 같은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에게 돌려줘야 할 그 놀람과 찬탄과 영광을요, 자신이 행하는 그 어떤 속임수로 취하는 사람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함으로 사람으로부터 칭송도 얻고 하나님의 큰 능력이다라는 그런 명성을 얻는 잘못된 사람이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이랬던 시몬이, 마술사 시몬이 사마리아 성에 찾아온 빌립이 전하는 말씀을 듣고 그가 행하는 표적을 보고요, 이 시몬이 놀라서 하나님의 능력을 본 거죠. 그래서 시몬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세례를 받습니다. 그리고는 전심으로 빌립을 따라다닙니다. 여러분, 15절에 나와 있는 이 표현들은요, 예수님을 온전히 믿은 사람들을 묘사할 때 사용하는 단어들입니다. 너희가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믿고 세례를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라고 사도들이 선포했을 때에 많은 사람들이 믿고 세례를 받았던 것처럼 이 시몬도요, 예수님의 복음을 받아들이고 예수님을 믿고 주로 고백하며 세례를 받았고요, 전심으로 제자들을 따라다니기 시작했다라는 거죠. 여기서 말하는 전심 또한 사도행전 6장에서 언급된 12 제자들이 우리가 기도와 말씀 사역에 힘쓰겠다라고 했을 때 그 표현과 동일한 표현입니다. 온전히 빌립을 따라다닌 거죠. 회심의 역사가 마술사 시몬에게 일어난 겁니다. 오늘날로 말하면 여러분, 신천지라든지 하나님의 교회라든지 그 이단에서 정말 수장까지 했던 사람이요, 복음을 받아들이고 믿고 세례받고 회심하는 그런 역사, 그렇게 비견될 수 있는 일이었다라는 겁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기뻐했겠습니까? 사마리아 교회에 이런 역사가 일어났으니 얼마나 하나님을 찬양했겠습니까, 여러분? 그런데 말씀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사마리아 성 사람들이 복음을 받아들였다는 소식을 듣고 예루살렘 교회에서 베드로와 요한을 보내는 겁니다.
유명한 사람이죠. 예수님의 수제자 두 명, 베드로와 요한이 사마리아 교회에서 일어나는 일을 보기 위하여 내려왔습니다. 그 베드로와 요한이 내려와 가지고요, 사람들에게 안수기도 해주기 시작하는 거야. 교회 부흥회를 하는데 유명한 강사님 오셔가지고 성도님들이 모여들어가지고요, 지금 그 강사님이 기도해 주기를 바라는 이런 장면인 거예요. 근데 베드로와 요한이 그 사마리아 교인들에게 안수기도해 줄 때에 어떤 역사가 또 일어났습니까? 성령을 받기 시작한 거예요, 여러분. 얼마나 기쁘고 감격의 순간입니까? 성령님이 역사하시는구나. 이 모습을 시몬이 보고 유명한 말을 하죠. 베드로와 요한이 안수할 때 성령이 임하는 것을 보고 이 시몬이요, 돈을 베드로와 요한에게 주면서 말하기를, 이 권능을 나에게도 주어. 내가 사람에게 안수하면 그 사람으로 하여금 성령이 받는 일이 일어날 수 있도록 저에게도 해달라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시몬은 무슨 생각을 한 겁니까? 베드로와 요한이 안수할 때 성령 받는 걸 보고 그 권능을요, 베드로와 요한이 자기에게 줄 수 있겠다고 생각한 겁니다. 그래서 그것을 얻기 위하여 돈을 드리는 거예요. 돈을 주면 그 능력을 내가 베드로와 요한으로부터 얻을 수 있다라고 여긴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믿었어요. 세례를 받았습니다. 전심으로 빌립을 따라다니며 그의 말씀도 듣고 표적도 보았음에도 불구하고 왜 이 시몬이 이렇게 잘못된 생각을 하게 되었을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의 가르침을 바로 교육받지 못했기 때문에 그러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리스 로마 종교에서는요, 그 유명한 표현이 있다고 그래요. Do ut des. Do, 내가 줍니다. Ut, 그러면 des, 당신이 주겠죠. 이렇게. 그러니까 내가 누군가에게 무엇을 주는데 그것은 내가 주면 그 사람이 동일하게 나에게 주니까 내가 준다는 거예요. 이거를 신에게도 적용시킵니다. 신으로부터 축복을 받기 위하여, 복을 받기 위하여 내가 신에게 제물을 드리는 거예요. 예물을 드리는 거예요. 내가 신에게 예물과 제물을 드려야지만이 신의 마음을 움직여 가지고 그 신이 나에게 복을 주실 것이다 라는 이러한 종교관, 누구의 종교관이라고요? 그리스, 로마, 이방인들의 종교관이라는 겁니다. 이러한 생각에 젖은 사람이 누구냐면 시몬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십니까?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요, 우리가 무언가를 하나님에게 드려야지만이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좋은 것 주시는 분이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분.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은요, 창세기 1장을 보게 되면 온 세상이 어둠으로 깜깜하여 뒤죽박죽일 때, 아무것도 없을 때 빛이 있으라 말씀하시니 온 세상에 빛이 비쳤고요, 땅과 하늘과 물을 만드시고는 그곳에 각종 짐승들과 풀과 나무와 채소를 나게 하시고, 그리고 사람을 지으시고는 그곳에 두셨습니다. 내가 너희를 위하여 이 아름다운 세상을 만들었으니 너는 이 세상에서 마음껏 먹고 즐기며 누리라라고 말씀하신 분이 우리 하나님이셨다라는 겁니다. 인간이 아무것도 하지 않았는데 그냥 하나님께서는 그 좋은 것들을 주셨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이것뿐만이 아니죠, 여러분. 내가 죄인이었는데, 죄로 인해 나는 죽었는데, 하나님께 불순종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도저히 다가갈 수 없는 존재가 되었는데, 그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먼저 손을 내미셨다는 겁니다. 당신의 사랑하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십자가에서 모든 인류의 죄를 지고 죽게 하시고, 그리고 부활하게 하셔서 우리에게 죄 사함의 은총과 영생의 능력을, 생명을 우리들에게 주시고 우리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딸이다. 나와 함께 누리자라고 우리 하나님은 말씀하신다라는 겁니다. 이것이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귀한 은혜요 선물입니다. 내가 무언가를 드렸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위하여 죽은 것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내가 여전히 죄인이었을 때에 하나님께서 자신의 아들을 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대한 자신의 사랑을 확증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무엇을 요구하시느냐? 그냥 우리의 마음을 원하신다라는 거예요. 내가 너를 사랑하여 너를 구원하였으니, 내가 너를 사랑하여 너를 나의 자녀로 삼았으니 이제 너도 나와 함께 나의 사랑을 누리며 나를 사랑할 것을 하나님께서는 원하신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신앙 생활이다라는 사실입니다.
영적인 은혜는 여러분, 값없이 주시는 하나님의 선물이다라는 거죠. 이 선물에 대해서 하나님은 돈을 요구하지 아니하십니다. 마음을 요구하신다라는 거죠. 여러분, 성도님들 중에 그렇게 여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내가 교회에 열심히 봉사하려는데 내가 직장이 변변치 않고 재정이 넉넉치 않으면 교회를 할 수가 없다. 그런 마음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또는 여러분, 예전이에요. 예전. 지금은 그렇지 않죠. 예전에는 직분을 받으려면요, 혹은 직분을 받으면 교회에 뭐 장로는 얼마, 안수 집사는 얼마, 권사는 얼마 헌금을 해야 하는 그런 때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 이거는요, 성경적이지는 않은 것 같아요. 마음을 다해 하나님께 헌금하는 것은 될 수 있지만 그것이 아니라 내가 직분을 받았으니 내가 교회에 봉사하기 위해서는 이 정도의 헌금을 해야 된다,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선물은 돈으로 살 수 있는 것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교회에서도요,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셔가지고 하나님께서 주셔가지고 재정적으로 넉넉한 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 혹은 경제적으로 어려운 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재정적으로 넉넉하신 분은요, 감사한 마음으로 교회의 재정을 감당하시면 좋죠. 그러나 교회의 재정을 감당하시면서도 그 마음속에는요, 자랑하는 마음이 없어야 됩니다. 내가 교회의 헌금을 이만큼 했으니 이제 나는 뭐 장로해야 되겠네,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교회의 재정을 이렇게 해도 이거는 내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이니 하나님 감사합니다. 자랑하지 않는 마음. 그리고 여러분, 제가 경제적으로 넉넉하지 않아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감사하는 마음으로 교회에 충성 봉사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서로 짐을 지는 교회이다라는 겁니다. 가진 자나 가지지 못한 자나 상관없이 모든 사람들이 값없이 주시는 하나님의 선물인 그 구원의 은혜를 받아서 그 받은 사랑에 감격해서 모든 사람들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함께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섬기는 모습, 이것이 우리 주님께서 원하시는 모습이다라는 겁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귀한 은혜를 주셨습니다. 구원의 은혜, 영생의 소망, 성령의 함께하심, 이러한 은혜를요, 우리가 돈을 들여서 사려고 하지 말고 주신 은혜 값없이 감사함으로 받아 사랑의 마음으로 온전히 넉넉히 누리시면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값없이 이 귀한 은혜를 주심을 감사합니다. 받은 은혜 누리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에게 사랑의 마음으로 다가가게 하여 주시고 사랑의 마음으로 헌신하며 봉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